공격 안 오셨으니까 80 들어갈게요. 예, 불만 없으시죠? 시그니처 공격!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천양입니다. 네, 오늘의 쥬라기월드는 저번에 이제 제가 매머드를 2tier까지 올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요번에는 유대목사자를 한번 더 진화를 시켜서 3tier로 올려볼 생각입니다. 현재 지금 유대목사자가 두 마리가 있지요. 이제 유대목사자를 슥슥슥슥슥 조립을 해가지고 유대목사자 3tier로 오늘 올려볼 거고요. 그리고 그 전에 지금 깨야 될 미션들이 있죠. 여기 보시면 양성공룡 5마리를 30일 이상으로 올리십시오라는 지금 미션 하나 때문에 지금 제가 좀 정체가 되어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떤 그거 뭐야 양성공룡을 업그레이드 시킬 거냐면, 네, 림노켈리스를 오늘 <laughs> 만렙을 찍어볼 생각입니다. 뭐 솔직히 워낙 쌍공룡이어서 뭐 만렙 찍는데 그렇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지만, 네, 오늘 이거 림노켈리스 오늘 부담 없이 바로 만렙 가볼 거고요. 그다음에 시간이 좀 된다면은 카드팩 도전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림노켈리스 만렙으로 가자! 네, 림노켈리스가 지금 제가 12마리나 있어요. 현재 지금 부화되어 있는 2마리까지 포함하면 총 14마리나 있는 양성공룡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림노켈리스를 한번 만렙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2마리 부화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3마리, 그리고 4마리, 5마리. 아니 얘는 근데 왜 돈 내게끔 그거냐? 돈 내게끔 돼 있지? 그냥 흔하면 원래 그냥 돈 지원해주는 거 아니었어? 아, 5원이라도 좀 아까운데. 6마리, 한 마리 더, 2마리, 오케이. 그 다음에 마지막 한 마리 더, 림노켈리스. 좋아요. 네, 현재 이제 8마리가 되어 있고요. 와, 되게 무섭게 생겼다. 아, 얘가 림노링쿠스라는 놈으로 진화를 하는 거구나. 40, 아우 근데 40레벨 기준 너무 안 좋다. 오케이, 가자, 진화 갑시다. 너는 그냥 미션일 뿐이야. 나이스. 무료 구현. 다음 놈도 똑같이 올려주고. 아! 아, 뭐 어차피 무료인데 이거를 뭐 한번 이렇게 끊어갈 필요가 있으신가? 아, DNA 뽑아 먹으려고? 아, 이제 이것도 진화시켜서 합체! 아, 이거 15원씩 들어가네. 가자! 여러분들도 그 미션이 진짜 이렇게 짜증나게끔 많이 앞길을 가로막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진짜 준비 단단히 해놓으세요. 네, 미리미리. 아, 진짜 이거는 이런 것 때문에 갑자기 이렇게 막혀가지고 공룡 다 부화시키는 대로 또 돈 들어가고 정말 최악입니다, 진짜. 좋아요. 림노켈리스를 이제 최종 티어로 올려볼게요. 진화! 와, 이거 30원씩 먹네.
제발! 그렇지. 아, 이렇게 그냥 돼야지 좀. 좋아요. 림노켈리스 말렙 가자. 오케이. 말렙 보상 받고, 보상 받고, 보상 받고, 그리고 획득하고. 지금 두 마리, 이제 세 마리가 더 필요합니다. 양성공룡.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현재 이제 림노켈리스 만렙을 찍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전투백 도전. 너의 영토를 지켜라! 바로 가겠습니다. 오스타포 한 마리로 그냥 바로 참격 안 될라나? 프레토스쿠스까지. 너의 영토를 지켜라. 오스타포야 임마. <clears throat> 그렇지. 야, 인도미누스 3tier 10. 좋아요. 20. 어디서 방어를 안 하고 있어. 어디서 방어를 안 하고 있어. 두 번째는 라야스테가. 융화 안 할 거야? 바로 30. 그치. 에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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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치기. 좋구요. 근데 솔직히 그냥 인도미누스 인도랩토르 하나 더 데려간 게 더 강했겠다. 근데 어제 2600딜이라. 와, 다음은 프리오트로돈. 어허, 강하게 나오네. 일단은 인도랍토르, 스코리프테루스, 스피노랍토르 갑시다. 아마 바로 교체할 것 같거든요. 한 대 맞으면은. 그치. <laughs> 2658딜. 다음은 와, 10에 2700. 아, 근데 세긴 센데. 자, 방어 한번 하고. 근데 20 들어오면 죽나? 이거 죽나? 안 돼! 다행이다. 어디서 이게, 어디서 이겨보려고 그래! 카운터인데! 어? 불이 쪼아버리기? 나가 떨어지시고요. 다음은 프리오트로돈. 10. 아, 괜찮아. 들어가. 인도랍토르. 스피노랍토르까지 필요 없어! 씨. 어디서 이게 어디서. 들어가시고요. 마지막 도전은, 어우, 와, 오스타포 말렙, 어우. 와, 오스타포 말렙, 거의 말렙인데? 1렙 부족한 말렙이야. 안되겠다. 안되겠어. 어파토사우루스, 인도랍토르, 그다음에 스코리프테루스. 가자! 와, 두 방이면 죽네. 방어 한번 하고.
나이스. 이거 방어 꾸준하게 가야 돼요. 방어하고 20? 안 오시고. 일단 계속 방어 간다. 한 번에 4stack 올려버립시다. 네, 3방. 오? 오, 30. 4stack 올리고. 됐어. 이제 40 오시죠? 잡아야 되는데. 그치. 아니, 너무 공격 간지 안 난다. 브리오트로돈 별로 안 만들고 싶네. 근데 뭐 인도랍토르산에서 다 정리될 것 같긴 한데 두 방이면 잡고요. 3stack. 진짜 오사포가 DNA가 비싸지만 않으면 바로 말레 가는데 DNA가 너무 비싸니까 무슨 체력이 5000이야. 됐어. 오케이, 4stack. 이거 잡죠? 나이스. 살짝 모자르는 줄 알았네. 네, 인도미누스 만렙 거의 직전 최종 tier죠? 야, 공격 안 오셨으니까 80 들어갈게요. 예, 불만 없으시죠? 시그니처 공격! 와, 와. 야, nice. Nice. 너의 영토를 지켜라 팩. 아, 솔직히 필요 없는데. 수중공룡 진짜 필요 없는데. 아, 나 지금 사기원종 만들어야 되는데 어느 세월에 만드냐. 바쿨리테스 전설만 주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오늘의 메인인 유대목 사자스 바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유대목 사자 일단은 바로 2tier 올려주고, 오케이. 레벨업 시키고 진화 가자! 3tier. 별로 외관상 큰 변화는 없네요. 2tier랑 3tier랑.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안 올라가? 아, 제발. 그렇지. Nice! 유대목사자 3tier 달성! 약간 외관상 그 2tier랑, 자, 2tier랑 한번 보자. 3tier. 아, 등에 약간 이렇게 호랑이같이 약간 표범무늬가 좀 더 있다는 정도? 예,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냥. 그리고 얼굴 이마 위쪽이 그 정수리 쪽이 좀 약간 하얘졌다. 이렇게 하얀 줄무늬가 조금 생겼다. 더 귀여워졌다 정도입니다. 그리고 30렙 찍어줍니다. 야, 앙! 먹어 먹어 먹어. 어우 어우. 헐. 아니, 유대목사자가 체력은 역시 엄청나게 낮아요. 하지만 공격력이 이제 102 613에 카운터 만나면 분명히 900에서 한 1000까지 갈 것 같거든요. 점점 눈속성 공룡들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유대목사자 딱 30렙 찍었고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댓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저도 다음에 재미난 유튜브 녹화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만간에 한번 또 그 DNA, 넉넉한 DNA 현재도 가볼 생각이니까요. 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저도 다음에 재미난 유튜브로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녹화 때 봬요. 바이바이.